안녕하세요. 서진건설기계 지대현 부장입니다. 네. 어, 히타치 미니 굴삭기 공일칠 모델을 소개합니다. 이천십육 년식이고 삼천 시간 정도 운행을 하였습니다. 어, 외관 상태도 아주 준수한 편이고요. 뭐 굴삭기를 볼 때, 모든 물건을 볼 때 외관을 안 볼 수는 없겠죠. 네네. 어, 외관 상태도 준수하고 트랙도 아주 새 것 같습니다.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고요. 차 엔진에도 특별히 누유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이 뭐 소라 가지고 뭐 잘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뭐 얀마 엔진 뭐 특별히 누유될 건 없어요. 일제 엔진들은. 네, 측면으로 바라본 모습이고요. 어, 붐대도 한번 보실게요. 크랙이 있는지 한번. 네, 제가 봤을 때는 뭐 매입할 때도 네, 크랙 같은 부분은 없었거든요. 네, 바가지 세 개로, 기본 바가지 세 개고, 어, 현재 본바가지에 예, 나나시판까지 같이 되어 있고, 속바가지에도 나나시판이 있습니다. 십육 년식이 이 정도면 깨끗하게 사용을 하신 거예요. 그죠? 어, 별도로 영업하신 장비가 아니고 회사 내에서 개인적인 용도로만 사용을 하셔가지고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 운행시간 보실게요. 운행시간은 삼천이백삼십팔 정도 운행을 하였습니다. 시운전도 해보았고요. 어, 시운전 영상도 첨부할 거고, 어, 특별히 기능적이거나 뭐 그런데 문제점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어, 요 장비는 서진건설기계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 지대현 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삼천이백 시간 운행한 공일칠 미니 굴삭기, 네, 필요하신 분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